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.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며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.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10절 말씀. 아멘.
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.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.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10절 말씀. 아멘.
하나님께. 하나님, 저 은솔이에요. 제가 처음엔 하나님을 안 믿었다가 엄마 아빠가 저희한테 말해주셔서 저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어요. 저희가 하나님을 믿으니 더 하나님을 잘 알게 된 것 같아요. 저희가 앞으로 하나님을 더 잘 믿고 많은 친구들을 전도하려고 노력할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놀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학교에서 안 친했던 친구와 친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